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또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은 여기 비닐하우스인데 이번에는 여기 비닐하우스에서 아이들 그 창 아이들을 이렇게 한 군데로 다 비닐하우스에다 올려놨어요. 또 요 아이는 또 철화로 또 철화로 변하려고 하나 봐요. 작년에 제가 금이 유행이어가지고 금을 좀 구입을 하다 보니까 창인 아이들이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금인 아이도 있고 이렇게 많이 늘었답니다. <laughs> 여기 밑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또 이렇게 밭으로 여기도 이제 아이들이 금인 아이들도 있고 적심한 아이들도 있고 잎꽂이한 아이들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철화는 이쪽으로 이렇게 철화 모아놨어요. 제가 전에는 이렇게 철화에 꽂혀가지고 제가 이제 철화만 이렇게 <clears throat> 많이 이제 구입을 하게 됐는데 이 철화가 굉장히 이렇게 키우면 키울수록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포기를 하다가 이게 금 종류가 철화가 너무 많아가지고 또 이렇게 수형이 참 예쁘죠. 이렇게 철화 이렇게 뭐가 이렇게 꼬여 있는 것처럼 막 이런 모습이 이제 징그럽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또 키우다 보면은 또 매력을 키우다 보면은 또 이상하게 이렇게 매력이 있어요. 근데 철화는 이쪽으로 이렇게 모아놨고요. 그리고 여기 소송록이라고 제가 이제 세 포트 합식을 한 아이랍니다. 이 소송록. 이 아이는 약간 이제 그늘진 곳에서 키워야 돼요. 레드베리도 이거는 제가 전에 키웠던, 그리고 요거는 이번에 데려온 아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목대 있게 키우고 또 키우고 있으니까 이 아이는 이게 좀 바짝 이렇게 바짝. 근데 이제 이것도 자라다 보면 이렇게 목대로 이렇게 또 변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다 심다가 남아가지고 여기 작은 거에다가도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런 것도 재밌어요. 이렇게 나중에 보면 이 아이가 더 잘 자란답니다. 이거 제이드 스타크. 그리고 이제 여기 대품인 아이들. 여기 황금염자 색깔이 정말 예쁘네요. 오비리대 꽃대 이렇게 있고요. 피치걸도 분갈이 해줘서 여기다 놨고, 퍼플 딜라이트, 익스펙트리아 철화.
릴리패드도 이제 두 포트 이제 이렇게 합식해가지고 이렇게 풍성하게 요 이제 밑에 있는 이렇게 누런 잎들은 다 하엽져서 떨어져 나가요. 예. 그리고 홍미인, 신동은 아직도 이렇게 하나 꽃이 이렇게 <laughs> 피고 있어요. 나머지 아이들은 꽃 피고 다 져서 꽃대 다 잘라줬답니다. 끊어줬어요. 그리고 흑법사, 이 방울복랑도 이렇게 화분 두 개를 이렇게 합식을 해줬어요. 방울복랑. 그다음에 이 아이는 제가 이제 그 천우엽병정 인 줄 알고 이제 데리고 왔는데 어떤 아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라인이 서서히 보이기는 하는데 하루하루 이제 햇빛 보고 하면은 이 아이 좀 달라지는 모습이 있겠죠? 그러면은 자기 그 본연의 모습이 나타나면 그땐 좀 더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 숄리도 그냥 이대로 놨어요. 소인제. 이 아이는 자꾸 거슬려가지고 샤롤로즈 그 화분을 제가 자꾸 이게 지금 몇 번째 엎어먹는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엎어먹으면 다시 이렇게 채워서 놓고 채워서 놓고 <laughs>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그 테라스에서 자꾸 제 발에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도 걸려가지고 <clears throat> 넘어진 거 데리고 와서 <clears throat> 흙 좀 채워주고 여기다 놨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조그만 아이들 이렇게 여기도 블랙네일. 아, 예쁘죠 여기 참. 여기 좀 대품인 아이들은 여기 자리에 그대로 이렇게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답니다. 여기 <laughs> 이거 7렐레 8렐레 이거 8,000대 제가 이렇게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 사가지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좀 빛을 받았다고 이렇게 좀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긴 하는데 지금 아직 진짜 뿌리도 안 내린 것도 있고 해서 우선은 이제 이렇게 뿌리 내리면 한 번 더 이제 분갈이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아이 3만원에 데리고 온 아이예요. 까라솔, 아, 까라솔. 까라솔은 근데 지금부터 이렇게 한창 예쁠 때랍니다. 까라솔. 까라솔 키우시는 분들 지금 한창 예뻐질 때니까 많이들 많이 영상에 담겨 놓으시고 눈으로 이렇게 담아 놓으시면 좋을 듯 해요. 지금이 정말 제일 예쁠 때랍니다. 까라솔은. 그리고 이제 백봉, 얘가 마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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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춘맹. 춘맹도 이렇게 겨울에 데리고 와서 조금 힘들어하더만 지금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얘가 좀 더 묵은둥이죠? 그래서 이 아이들은 이렇게 대품이에요. 대품. 얘는 파드마? 파드마? 얘는 백조. 와, 백조가 아주 <gasps> 와, 이렇게 잘 자라요, 백조가. 이 큰 대품. 얘가 먼디예요, 먼디. 마디바. 마디바도 못난이었다가 밑에 잎들 다 이제 하엽으로 떨어져 나가고 이제 지금 또 이렇게 또 예뻐질 때랍니다. 마디바. 이게 송충. 송충인데 참 이렇게 색깔이 그렇게 안 예뻐요. 얘는 하나소울엔. 하나소울엔 색깔 좀 빠지고 이제 올 겨울 가을 되면은 또 예뻐질 일만 남았답니다. 그동안 이렇게 조금 더 키워야 되겠죠? 희성민 이 아이도 이 라이징 스타의 군생이에요. 이게 얘가 핑크. 요 아이도 이름표를 모르겠어요. 와, 오로라. 요 아이도 대품. 그리고 이제 여기 금인 아이들도 이제 이름이 있는 게 있고, 뭐 에오니 백산금, 마리아금, 클라우드, 퀸금. 요 아이는 뭐야? 이름이 없는 게 많아요. 얘도 약간 이렇게 철학기로 좀 바뀌는 것 같고요. 이렇게. 요 밑에 있는 아이들은 위에 있는 아이들보다 이제 최근에 이제 데리고 온 아이들 이렇게 원래 그 삽목판에다 한 판 해가지고 이렇게 구입한 아이들 이렇게 키웠답니다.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삽목판에다가 키우다가 어느 정도 커가지고 이렇게 다 자리를 마련해 줬어요. 근데 지금은 다 뿌리가 다 잘 자라가지고 지금은 이제 잘 크고 있답니다. 여기 앞에, 예. 예쁘죠? 여기에 이제 그 조금 여기 비닐하우스도 조만간 다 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쁘죠? 오늘의 주인공은 차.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